자, 전 시간에 우리 자, 여기 실행 결과 있는 것처럼 우상향 대각선을 기준으로 상단에는 2가 표시되고 하단에는 1이 표시되는 예제를 한번 해봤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제 우리 해결한 방법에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규칙성을 찾아라 그랬죠? 다음은 2를 가지는 요소들 중 3개의 배열 요소들을 나열한 겁니다. 자, ARR 배열에 자, 2를 가지는 요소와 1을 가지는 요소들의 차이점이 뭔가, 규칙성이 뭔가, 그걸 찾아봐야 된다 이거죠. 여기 보면 이제 다른 색으로 표시해놨죠. 세 가지 2를 가진 요소의 배열 인덱스를 한번 표시해 본다 이죠. ARR. 자, 첫 번째 요거는 ARR 01이죠. 두 번째 요거는 ARR 10, 세 번째 요거는 ARR 21이다 이거죠. 반대로 1을 가지는 요소들의 배열 요소를 한번 나열해 보자 이거죠. 표시해놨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노트나 연습장에 규칙성을 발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일단 한번 적어본다 이거죠. 눈으로 봐야지 어떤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떠오른다 이거죠. 자, 보면 첫 번째 1은 ARR 2이고, 자, 네 번째 행에 있는 요 1은 ARR 31이죠. 요거는 ARR 33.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보니까 일단은 눈에 띄는 게 보면 2를 가진 요소의 인덱스는 대체적으로 작다 이거죠. 그죠? 01, 10. 그리고 여기 보면 구조상으로도 제일 큰 요거에 보면 ARR 21이니까. 근데 아까 보면 1을 가지는 요소들의 배열 인덱스는 크다 이거죠. 자, 한번 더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인덱스에 대해서 더해도 보고 나눠도 보고 한다 이거죠. 보면 2를 가진 요소들의 인덱스를 더해보면 일단 3개에 대해서 한번 해보면 다다 요거는 1이고 요거는 1이고 요거는 3이다 이거죠. 다른 것도 한번 해본다 이거죠. 요거는 ARR 3, 0이죠. 더하면 3 더하기 0은 3이다 이거죠. 요것도 3이고 요거는 더하면 ARR 1, 1, 2죠. 더하면 3이고 요거는 ARR 0, 3이니까 다음은 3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보면 2를 가지는 배열 요소의 인덱스 합은 4를 못 넘는다 이거죠. 가장 크봐야 3이다 이거죠. 반면에 1을 가지는 요소의 인덱스는 요거 한번 더해보면 ARR 요 1을 한번 더해보면 ARR 2, 2죠. 다음은 4죠. 이런 식으로 찍어서 한번 더해본다 이거죠. ARR 다음은 ARR 1, 3이죠. 다음은 4다 이거죠. 이런 것도 한번 더해보면 ARR 3, 3, 3이죠. 다음은 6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보면 1을 가진 요소의 배열 인덱스의 합은 모두 다 4 이상이다 이거죠. 자, 요게 하나의 패턴이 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추측을 해본다 이거죠. 여기 보면 1을 가진 요소와 2를 가진 요소들의 인덱스의 차이점이 뭘까요? 추측을 해본다 이거죠. 잘 살펴보면 그림처럼 2를 가진 요소들의 인덱스 합은 모두 4를 넘지 않습니다. 아까 해봤죠? 반면에 1을 가진 요소들의 인덱스 합은 모두 5 이상입니다. 해봤죠? 보면 자, 2를 가진 요소들의 인덱스 아까 그 3개 요 표시한 거 3개 1차원 인덱스와 2차원 인덱스 합이 4보다 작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추측을 해본다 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생각이, 자, 우리가 자, 이런 식으로 이중 for문 돈다 이거죠. 이중 for문 돌면서 자, 내부 for문에서 우리가 2차원 배열의 두 인덱스의 합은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if 해서 인덱스는 ij겠죠. i 더하기 j가 이런 식으로 4보다 적으면 arr ij는 4보다 적을 때는 2였죠. 그리고 else에서 그 외에는 4보다 크다는 얘기죠. arr ij는 1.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추측을 해본다 이거죠. 자, 이제 구현 코드다 이거죠. 보면 그럼 중첩 for문을 돌면서 두 인덱스 합이 4보다 작으면 2를 세팅해주고 아니면 1을 세팅해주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직접 두 번째 방법을 구현한 예제입니다. 그렇죠? 방금 말씀드렸죠? ARR int 2차원 배열 선언하고 new int 4x4 요건 똑같다 이거죠. 여기 1로 세팅하는 것도 똑같다 이거죠. 근데 여기 보면 1로 세팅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더 좋은 방법을 찾으면 소스 더 간결해진다 이거죠. 자, 보면 다음은 두 번째 방법을 구현한 예제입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구현하면 첫 번째 방법보다 훨씬 코드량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RR 2차원 배열 선언했죠. new int 4x4. 자, 보면 for문으로 배열 요소 값을 1로 초기화해 주고 있죠. 근데 이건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자, 여기 보면 우리 이제 방금 설명한 방법으로 이제 구현한다 이거죠. 이중 for문 돌면서 if i 더하기 j가 4보다 작으면 arr ij는 2로 세팅하고 else 그 외에는 arr ij는 1로 세팅한다. 이러면 자, 이런 식으로 1로 일일이 초기해주는 이 방법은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더 좋은 방법을 쓰면 코드가 훨씬 간결해진다 이거죠. 그러면 실행 속도도 훨씬 빠르겠죠. 자, 출력해보면 똑같이 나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1로 초기화하는 이 구문은 이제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방법이 더 좋아지면 훨씬 빠르게 코드량이 적게 어떤 기능을 완성시킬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푼 코드죠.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이니까 이걸 복사해서 씁니다. Ctrl C, Ctrl V에서 2dim array value setting test 2. 자, 보면 이번에는 자, 구행에 있는 1로 초기화하는 이 구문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주석 처리하고, 자, 그리고 자, 보면 똑같이 고정적으로 length만큼 for문 돌면서 자, 여기서 if 해서 이번엔 i 더하기 j의 값이 4보다 적으면 2로 세팅해 주는 거죠. else 그 외에는 1로 세팅해 준다 이거죠. 실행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i 더하기 i가 아니라 j죠. 실행해 보면 이런 식으로 대각선 기준으로 상단에 똑같이 2가 표시되고 하단에 1이 표시되죠. Breakpoint 찍어서 한번 가보면 자, 걸렸죠. 자, 보면 이번에는 ARR이 우리가 1로 따로 초기화 안 해줬으니까 다 0이겠죠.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보면 첫 번째 행은 i 더하기 j가 4보다 작으니까 다 2로 초기화 되겠죠. 다 초기화됐죠. 두 번째 행은 3개만 초기화 되겠죠.
자, resume에서 빠져나오면, 자, ARR에 마우스 올리면 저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값으로 세팅이 되죠. 자, 그리고 실행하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 자, 지금은 우리가 ARR이 지금 4x4 2차원 배열이죠. 그러면 10x10 2차원 배열에 대해서 대각선 기준으로 상단은 2가 되고 하단은 1이 되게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이전 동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4x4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중 for문 돌면서 if문으로 일일이 해줄 수가 있다 이죠. 근데 10x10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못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구현한 방법으로 한번 10x10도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죠. 10x10에서 실행해 보면 자, 표시가 안 되죠. 그러니까 4x4일 때는 지금 대각선 기준으로 상단의 합이 4보다 적은데 10x10은 4보다 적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10x10은 지금 대각선 기준으로 상단의 값은 지금 10x10이니까 보면 요걸 예를 들면 맨 마지막에 있는 요 값을 예를 들면 요게 ARR 0, 9겠죠. 그러면 더하면 10이 되겠죠. 그리고 요 값은 더하면 ARR 9, 0이니까 더하면 10이 된다 이거죠. 요 값은 ARR 8, 0이니까 8이 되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4가 아니라 i 더하기 j가 10보다 적을 때는 2로 세팅해 줘야 된다 이거죠. 해보면 자, 4 대신 10으로 바꿔서 실행해보면 자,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되죠. 자, 보면 대각선 기준으로 상단은 2고 하단에는 1이다 이거죠. if문의 조건식의 값을 좀 바꿔줘야 된다 그죠. 이런 식으로 length가 커질 때는 조건식의 수식을 좀 바꿔줘야 된다 이거죠. 자, 퀴즈입니다. 2차원 배열 ARR의 각 요소들의 값을 다음과 같이 세팅을 출력해 보세요. 자, 보면 자, 이번에는 우하향 대각선을 기준으로 지금 우측에 보면 다 2죠. 좌측에는 다 1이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값이 세팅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중첩 for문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라 이거죠. 앞에 어떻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걸 알아봤죠. 그걸 참고해서 한번 구현해 보세요.